제가 제목을 한번 말씀드리면은 주님의 심장 속에 있는 바로 그 교회 하면 여러분은 대흥교회 이렇게 한번 외쳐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심장 속에 있는 바로 그 교회. 다시 한번요. 주님의 심장 속에 있는 바로 그 교회. 예, 정말 주님이 꼭 이 땅에 세우고자 하고 싶었던 그 교회가 바로 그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에밀 브루너 스위스 신학자는 이 에클레시아, 불러낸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로 불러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군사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하나임이라는 거 있죠. 하나님의 군사. 이 십자가 앞으로 우리를 불러들여서 각자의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 군인이 자리를 이탈하면 탈영병이 되는 것처럼 믿음의 성도는 주일날 자기 자리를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에클레시아라는 거예요. 한스 큉이라는 이분이 원래 천주교 신부였는데 신부를 박탈하고 기독교로 개종한 유명한 신학자입니다. 이게 약 칠백 페이지 되는 두꺼운 책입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간단한 진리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교회는 어떤 시대나 어떤 상황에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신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것이다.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 정신을 갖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교회 네 가지 표지를 이분이 얘기했어요. 첫째는 하나됨이에요. 교회는 무조건 하나가 돼야 돼요. 할렐루야. 나는 바울파다, 무슨 파다, 예수파다, 그게 아니고 오직 우리는 한 파가 돼야 된다. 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여져야 된다. 두 번째로는 거룩성을 교회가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요즘같이 어두운 이 땅에 교회는 거룩성을 끝까지 지켜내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 세 번째로는요, 바로 교회의 사도성, 그리고 마지막은 교회의 보편성. 여러분, 이 캐도릭이라는 말이 보편적이다, 보편타당하다, 누구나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합당하다. 여러분, 교회가 가끔 세상에서 상식이 안 통하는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국의 어떤 도시에 한 교회가 있었는데요. 이 교회는 교인이 달랑 네 명인데요. 희한하게도 열심히 누가 전도하면은 쫓아냅니다. 또 네 명이 되는 거예요. 또 누가 전도를 해왔어요? 또 한 명이 또 쫓아내요. 네 명을 항상 유지를 하는 특별한 교회. 그래서 교회 연구가가 그 교회를 찾아가 봤더니 세상에 교회 뒷동산에 무덤이 딱 네 개밖에 없어요. 누가 한 명이 오면 그 자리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득권을 놓치지 않게 해서 다섯 명이 되면 무조건 쫓아내는 거예요. 과연 이게 교회일까요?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일까요? 이게 과연 보편적인 일반적인 타당성 있는 그러한 공동체일까요? 지난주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 정인이 양이라고 그 팔 개월짜리를 입양해 와서 십육 개월 때 죽게 만든 그 못된 양부모가 있죠. 예, 그분이 장 집사님, 교회 다니는 집사님이에요. 이분이 가가지고 무기징역을 받았으면 평생 거기서 회개하고 좀 이렇게 조용히 살아야 되는데 세상에 여자 교수, 여자 교도소 안에서 소문이 났대요. 이 여자가 뭐합냐? 시간 나오면은 얼굴에 딸기잼을 바르고 얼굴을 탱탱하게 만들고, 그리고 자기가 성형 가슴을 넓히는 수술을 했는데 그게 뭐가 자랑이라고 사람들한테 나 가슴 이쁘게 나왔지? 이쁘게 나왔지? 이 짓을 하고 다닙니다. 그리고 교회 얘기를 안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교회 얘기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그리고 또 전도까지 한답니다. 교회 나가라고. 여러분, 이게 얼마나 교회를 망신하고 하나님 망신을 시키는 일입니까? 비몰상식, 비상식, 비양심적인 거죠. 아주 모렴치한 인간이죠. 도대체 이 여자는 어느 교회 가서 누구 목사님에게 교육을 받아서 이렇게 망가져 버렸을까요? 정말 같은 목사로서 자기감이 들어요. 여러분, 이런 불량품 집사가 한번 나오면요, 하나님 전도의 문이 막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 초대교회에서는 일전에 말씀드렸죠. 누가 새 가족이 오면은 처음 예수를 믿으면은 삼 년 동안 교회 안으로 절대 못 들어오게 한다고 했죠. 그리고 저 위쪽에 조용한 데 가서 몰래 가만히 숨지기듯이 예배만 구경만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가르쳐요. 성경 공부, 제자 교육, 봉사라고 말도 안 해요. 왜? 삼 년 동안 검증이 필요한 거예요. 이 사람이 과연 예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요즘 말하면 서리집사 하나 주는 게 얼마나 우리 쉽게 줍니까? 일꾼이 없으니까 덜컥덜컥 주는데 서리집사 한 명 임명하려고 해도 삼 년을 지켜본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한국교회가 왜 욕을 먹느냐? 정말 진정한 그리스도인, 교회다운 교회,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 심장 속에 있는 교회의 모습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이 얼마나 많이 지금 슬퍼하실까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요약해서 다시 십팔 절 십구 절 볼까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뭐 예레미야입니다, 엘리야입니다 할 때 베드로가 그랬죠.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럴 때 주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너 베드로에게 주겠다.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여러분에게 문제 내볼게요. 예수님 당시에는 교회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회당에서 모이는 거지 교회라는 이름으로 없었어요. 교회는 예수님이 운명하시고 부활하시고 열두 제자가 초대교회에 모여서 교회를 이룬 겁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교회를 세울 생각이 없었어요. 예수님은 그냥 열두 제자만 만들 생각이었어요. 근데 그 열두 제자가 모여서 사람이 많아지니까 이제 조직이 필요한 거죠. 너무 구제하고 봉사하는 일에 힘쓰니까 그래서 처음으로 일곱 집사를 세우는 겁니다. 에서보드 어, 일곱 집사 있죠? 바로 예수님은 교회를 먼저 세우는 것이 아니고 먼저 주님의 제자를 먼저 만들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의 심장 속에 이루고자 하는 그 교회는 무엇일까? 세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먼저는 바로 예배 드리는 공동체가 바로 주님이 그토록 원했던 심장 속에 있는 그 교회라는, 교회는 첫째, 예배 드리는 장소가 돼야 돼요. 두 번째로는 주님의 심장 속에 있는 그 교회는 바로 만민이 기도하는 공동체, 기도의 장소가 돼야 된다. 이 교회는. 세 번째 마지막, 바로 주님의 심장 속에 있는 교회는 나눔과 섬김과 아울러 땅끝까지 복음 전파하는 것이 내가 이 땅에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 세 가지가 오늘의 핵심이에요. 자, 첫 번째 어떤 거라고요? 바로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는 예배의 장소가 바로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요, 하늘의 천상교회를 우리에게 미리 보여줍니다. 자, 요한계시록 사 장 한번 보여줄까요?
천국 가면요, 이십사 장로님이 계신답니다. 이십사 장로님이 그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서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여, 그리고 경배한대요. 그리고 자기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드린대요. 그러면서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거라는, 이게 바로 예배의 모습이죠. 자, 그 다음에 계시록 오 장에 한번 볼까요? 또 내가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서 모든 피조물이 이르는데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세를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여러분, 이 장소는 바로 하나님이 경배받으시는 예배의 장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뭐 하러 왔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러 온 거죠. 예배, 하나님 찬양과 경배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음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예배를 흡족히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분이 좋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축복을 하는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여러분 이 땅에서 강령, 하나님이 평안하고 복받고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하나님이 보너스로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상교회는 지상교회의 모형이죠. 바로 이 땅에 우리 교회는 장차 천국에 가서 드릴 예배를 연습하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 전에도 찬양을 드렸죠? 이 찬양은 지금 연습이에요. 언제 가서? 나중에 장차 하늘 보좌에 가서 하나님께 마지막 멋진 찬양을 올려드릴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한번 볼까요? 하나님께 정말 예배하는 자들은 어떤 자세가 필요하냐? 따라서 합시다. 영과 진리로. 그래서 여러분, 이 짧은 한 시간 동안 세상 생각, 잡생각하면 안 됩니다. 정말 육십 분 동안 내 영이 하나님하고 사이클이 딱 맞아야 돼요. 하나님의 나의 음성을 들으시고 또 하나님이 주의 종을 통해서 들려주는 음성에 우리가 귀를 쫑긋 세우고 집중하면은요, 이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병든 자가 병이 나요. 말씀 듣다가. 그리고 귀신이 떠나가요. 아멘. 여러분, 예배 시간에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이 한 시간은요, 우리 인생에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지 몰라요. 바로 하나님은 우리 예배 가운데 만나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럽 교회를 가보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예, 유럽에 몇 분 다녀오셨죠? 예, 유럽에 가면은 우리보다 오백 년 전에 교회가 멋지게 아주 휘황찬란하게 성당을 보면은 정말 우리가 감탄을 자아내고, 어떤 성당은 백오십 년 동안 건물을 지어요. 몇 년 동안요? 그러면 할아버지가 짓고 돌아가시면 아버지가 짓고 손자가 짓고, 지금도 교회 성당에 건축하는 교회가 있죠? 이백 년 동안 짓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면 이해가 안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성당이 얼마나 멋있게 짓겠습니까? 이백 년, 이백오십 년을 짓고 있으니까. 그런데 그 많은 교회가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오일제, 우리나라처럼 이제 오일제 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놀러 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세상으로 세상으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세상의 가치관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주일날은 머리가 하얀 호호백발 할아버지 할머니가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엘에이 한인교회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빼곡히 일부 예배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을 강주민 목사님 설교할 때 봐요. 우리나라도 점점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근데 우리나라도 다 염색을 하셔가지고 머리가 다 까매요 지금. <laughs> 근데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점점 우리나라도 서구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교회 한번 보여주세요. 유럽 교회. 세상에. 이 교회는 루터 교회입니다. 루터 교회. 건전한 교회예요. 이 루터 교회가 지금 술집으로 바뀌어가지고 술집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운영을 못하니까. 교회 유지비가 없어가지고 성도가 사람이 적으니까 헌금이 안 나오니까 결국 매각으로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홀이 얼마나 성당이, 교회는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술집 하기에는 너무 좋은 거예요. 교회가 공간이 넓고 그리고 샹데리아가 이쁘고, 그러니까 이 술집에서 교회를 사가지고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님이 얼마나 지금 수치를 당하고 있겠습니까? 저 광경에서 여러분 뭘 느끼십니까? 주님이 얼마나 모욕을 당하고 있을까? 자신이 목숨을 내놓고 세우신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영광을 받으실 주님이 거기에서 술을 마시는 사람들로 북적거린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교회는 예배가 회복돼야 됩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틈만 나면 성도들이 예배당에 모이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로 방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하든지 주님 앞에 모이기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말씀 봅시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여러분, 백신 맞은 사람이 아프기도 하잖아요. 또 여러 가지 질병으로 힘든 사람 좀 주일날 격려 좀 해주세요. 어디 안 아프냐고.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날 바로 디데이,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너희는 더 가까이 모이기를 힘쓰라는 거예요. 근데 세상은 자꾸 흩어지는 것을 더 좋아하죠. 여러분, 출애굽기 보면은요, 예배 시간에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자, 출애굽기, 내게 토단을 쌓고, 예, 지금은 이렇게 이쁘게 크리스탈로 강단이었지만 옛날에는 나무 상자로, 그렇죠? 또 이렇게, 예, 흙으로 강단을 세워놨어요. 내게 토단을 쌓고 제단을 쌓은 거죠. 그 위에 양과 소, 우리가 대신 죽어야 될 번제 대신에 소와 양이 죽잖아요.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것에서, 이 예배라는 거거든요. 내게 임하며 복을 주리라. 따, 따라서 합시다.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바로 이 자리에도 성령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러 오셨잖아요. 잘 오신 거예요. 바로 여러분이 우리의 마음을 드릴 때 이 자리에 성령님이 계시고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우리는 숫자가 중요한 게 두세 사람만 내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모인 것에는 내가 반드시 거기에 내가 가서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바로 이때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를 진심으로 찾는 자를 아버지가 찾으신다라는 거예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일구 때문에 많은 교회들이 예배드리는 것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또 우리가 일전에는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얼마나 갑론을박으로 예수 믿는 사람끼리 진영 논리로 서로 싸웠습니까? 서로 상처 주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물론 중요한 때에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자의 삶을 여러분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우리의 예배를 어떻게 하든지 흩어버리려고 합니다. 못 드리게 하려고 합니다. 왜요? 예배 드릴 때 생명력이 나타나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기 때문에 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예배를 못 드리도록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입니다. 부산은 지금 일 점 오 단계입니다. 삼십 퍼센트가 가능합니다. 우리 교회가 사백 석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백이십 명이 일 부, 이 부에 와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무엇이 두려워서 이 자리에 못 옵니까? 삼십 퍼센트라니까요. 삼십 퍼센트면 사백 석에 삼십 퍼센트면 백이십 석입니다. 예배 때마다 백이십 명의 예배를 드려도 우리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공동체입니다. 이 빈자리를 우리 모두가 지금 이 자리에 못 오신 분들 하루속히 우리가 격려해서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다 협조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님의 심장 속에 있는 교회는 바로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먼저 기도의 불이 타올라야 됩니다. 기도의 불이 타오르기 시작하면요, 성령의 불이 타오릅니다. 성령으로 뜨겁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면요, 치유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귀신이 떠나갑니다. 그리고 회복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교회가 좋은 소문이 나옵니다. 그리고 교회가 부흥이 됩니다. 가장 기본이 기도예요. 이 기도가 싸늘하게 식어진 교회는요, 성령이 떠나고 기적도 안 일어나고 표적도 안 일어나고 좋은 소문도 안 나고 교회가 부흥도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럴 때 바로 교회가 교회다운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십일 장이면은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사람들이 집비둘기, 산비둘기를 막 팔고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잔돈을 바꿔주고, 그래서 채찍을 들어서 때려 엎는 장면이 나오죠. 과격한 장면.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너희가 어찌 강도의 소굴로 만드느냐. 예수님이 온유하신 분이거든요. 근데 저 때는 채찍질을 들어서 비둘기 파는 자를 쫓아내고, 그리고 돈 바꾸는 자를 내어 쫓으면서 너희가 어찌 강도의 소굴로 만드느냐. 바로 주님의 교회는 기도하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공동체. 만민이 기도하는 공동체. 옛날에는 개천에서 용난다고 했죠. 요즘은 통장에서 용난다고 그래요. 돈이 있어야 사교육을 통해서 애들을 잘 가르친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근데 저는 이 말을 바꾸고 싶어요. 교회에서 용난다. 따라서 합시다. 교회에서 용난다. 여러분, 교회 오빠, 교회 언니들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스타 되는 사람이 한두 명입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이 여기서 믿음 생활 잘 해보세요. 저들이 기도하는 훈련을 배워보세요. 반드시 이 아이들이 이 사회에 빛나는 멋진 아이들로 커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사무엘을 보세요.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성전에서 기도하는 삶을 살았죠. 그가 특별한 업적이 없었지만 그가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어 세웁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유명한 그 다윗 왕을, 초대 왕을 세우게 됩니다. 누가? 바로 사무엘이. 디엘 무디가 수백만 명 앞에서 설교를 하는데 저와 여러분이 그런 자녀와 그런 제자를 만들 수 없을지라도 이 디엘 무디를 만든 사람이 누구예요? 에드워드 킴볼이라는 한 선생님이에요. 여러분은 잘 모르잖아요. 디엘 무디 하면은 어! 에드워드 킴볼? 몰라. 그러나 여러분, 이 디엘 무디가 있기까지 뒤에서 기도해주고 응원해준 사람이 바나바같이 후원자가 있었는데 그분이 누구라고요? 에드워드 킴볼이라는 교회학교 선생님. 디엘 무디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넌 앞으로 하나님의 큰 사람이 될 거야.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디엘 무디를 영적으로 후원했는데 결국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을 배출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교회에서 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바로 교회가 기도하는 공동체, 가정이 기도하는 공동체가 된다면 반드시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서 위대한 인물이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게을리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사람이 생기가 없어요. 그리고 능력이 없어요. 예수님이 그랬죠. 귀신도 나를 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성경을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귀신을 쫓아낼 때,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낼 때 뭐라고 했어요? 너희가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해야 이런 비슷한 귀신이 쫓겨나가는 거야. 여러분, 공부 잘하는 사람은 아이큐가 높다고 하죠. 요즘은 정서 이큐가 높아야 된다고 하죠. 요즘은 또 엔큐가 높아야 된다. N은 네트워크, 인간관계를 잘하는 아이가 성공합니다. 인맥이 좋은 아이들이. 또 하나는 에이치큐라는 게 있어요. H, happiness, 행복한 아이들이 성공 지수가 높아요. 또 요즘은 에스큐가 있어요. S는 서바이벌, 생존 지수가 높은 사람, 오래 사는 사람이 또 하나님의 복을 받죠. 저는 한 단어를 만들었어요. 피큐, 따라서 합시다. 피큐. P는 prayer, 기도의 지수가 높아야 돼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아이큐, 이큐도 중요하지만 기도의 지수를 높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 시 시간에 성전에서 앉은뱅이를 일으켰죠. 사십 년 동안 일어나지 못한 그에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이게 뭐예요? 기도의 능력인 겁니다.
서기관과 대제사장 앞에서 설교할 때 뭐라고 했어요? 어, 저 베드로 생선 냄새나는 어부 생선 배 따는 사람 아니냐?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겼다고 했어요. 여러분, 성령 충만 받으면 비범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베드로가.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교회가 그를 위해서 기도했죠. 그때 주의 천사가 베드로 옆구리를 쳐서 베드로야 이제 나가자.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기적의 방법을 일으킨다라는 거예요. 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도 주의 천사가 옥문을 다 열어 제꼈죠. 이게 뭐예요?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고 찬양할 때 이런 기적의 삶이 나타난 겁니다. 베드로가 손수건만 갖다 놔도 귀신이 떠나가고 그림자만 덮어도 질병이 낫는 기적 기억하시죠? 이게 뭐예요? 기도의 사람이었다니까요. 기도의 사람. 마지막 세 번째, 주님의 심장 속에 있는 바로 그 교회는 땅끝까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유다와 갈릴리 여러 지역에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해외 나가서 선교는 못해도요, 우리 가까운 교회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 반경만 전도해 볼까요? 여기 연산 일 동, 팔 동, 구 동. 예, 약도 보여주세요. 우리 교회는 주소지가 연산 팔 동에 있습니다. 중앙에. 일 동은 이쪽이에요. 자이아파트 쪽 아시죠? 구 동. 그런데 일 동에는 인구가 일만 육천 명이 살고, 이 동은, 어, 어, 팔 동은 일만 이천 명이 살고, 일만 육천, 일만 이천. 구 동이 제일 많이 살더라고요. 사만 명이 살아요. 사만. 다 해서 육만 팔천 명. 이게 다 이 노란 선으로 제가 칠해놨죠? 우리의 전도의 바운더리가 일 점 칠 킬로미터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걸어 다니면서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인구가 도대체 몇 만이야? 육만 팔천 명이나 된다니까요. 이들이 십 퍼센트만 되면 몇 명이에요? 육천팔백이죠? 오 퍼센트만 돼도 삼천사백. 사백은 띄고 삼천 명의 예배자를 우리가 기도하고 있죠? 따라서 합시다. 오 퍼센트다. 좀 다섯 손가락으로 해보세요. 오 퍼센트다. 여러분, 우리가 오 퍼센트만 전도해 봅시다. 할렐루야. 아니, 걸어 다니면 돼요. 일팔구 동 우리가 사는 이 바운더리예요. 우리 나우바리예요. 나우바리. 여기에서만 우리가 아까 나눠드렸죠. 예? 이것도 항상 비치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이 가져가셔서 전도하시고, 또 이것도 많이 만들어 놨으니까 또 전도하시고 해서 정말 주님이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뭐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삶입니다.
자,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제 마무리합니다. 예수께서 뭐라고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 다음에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라고 했어요. 자, 마지막 그림 한번 보여주세요. 세계지도. 저 보라색이 Christianity, 기독교입니다. 알죠? 라틴 아메리카 다 기독교죠? 제일 많죠? 기독교가 이십오억입니다. 그 다음에 저 녹색 이슬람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이슬람, 녹색. 그리고 저 황토색 중국, 저 인도, Buddhism, 불교입니다. 불교. 요게 세 종교가 세계 삼 대 종교예요. 기독교, 이슬람, 그 다음에 불교. 주님이 원하시는 삶은 이 전 세계가 보라색으로 다 덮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니, 보라색이 기독교 색깔이라고요. 여러분 욕심 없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한 번 태어났는데 이 땅에 아직까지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십오 퍼센트만 기독교인이에요. 칠십오 퍼센트를 향하여 저와 여러분이 교회에게 주신 거룩한 전도의 사명, 기도의 사명, 예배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